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이들 가운데에는 죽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자기 나라에 오는 것을 볼 사람이 더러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이제 오늘 우리가 들은 복음은 사실 신학생 때 이제 방학을 마치고 이제 개학을 하면 여름방학은 짧으니까 이제 2박 3일, 겨울방학은 기니까 3박 4일 피정을 하고 한 학기를 시작하는데 그 피정할 때 굉장히 많이 듣는 그런 구절입니다. 그런데 십자가 그러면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인상은, 또 생각은 무엇인지 물어봐도 대답 안 할 거니까 우리 신학생한테만 물어보겠습니다. 십자가 그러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요? 잘 안 들리니까 마이크 좀 하고 큰 소리로 해보고. 고통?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십자가 그러면 고통, 아픔, 절망, 슬픔, 고독 이렇게 부정적인 것들이 떠오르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야 한다고 했을 때 그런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나도 고통스러웠으니까 너희도 고통스러워라. 나도 절망했으니까 너희도 절망하라. 그런 소리일까요? 그러면 이걸 우리가 고통이나 절망이나 슬픔이나 아픔이나 이런 부정적인 것으로 생각한다면 예수님께서는 마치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변태해진 것 같아요. 십자가는 실제로 구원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십자가의 길이야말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가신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자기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는 것은 구원의 길을 걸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더 이상 십자가를 질 필요도 십자가에 못 박힐 필요도 고통 중에 절망 중에 슬픔 중에 고독 중에 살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이 구원의 길을 걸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오늘 복음은 이제 우리에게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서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이 구절을 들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건달들이 그 문신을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옛날 건달들은 뭐 학교도 안 다니고 그냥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여기다 착하게 살자를 썼는데 착하게 살자 이렇게 썼어요. 건달도 착하게 살자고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의 행실대로 사는 것은 착하게 사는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대답하라고 질문한 건 아니에요. 부담 갖지 마세요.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매우 도덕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환경이나 우리의 역사나 우리의 교육이나 그런 것들이 우리를 그렇게 하도록 만드는 거죠. 체면이나 예의를 차리는 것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살라고 이야기하시는 걸까요? 너희는 이 세상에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살아야 되면, 그러면 그대로 거기에 대해서 보상해 준다는 뜻일까요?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과 거래를 합니다. 하나님이 장사꾼도 아닌데 내가 이런 착한 일을 했으니까, 내가 이런 기도를 했으니까 하느님도 그에 마땅한 것을 나한테 주셔야 합니다. 이런 겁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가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살아가는데 매우 위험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에 대한 어떤 신뢰를 떨어뜨리게 되는 거죠. 제가 어떤 그 외국 드라마를 하나 보는데 거기서 어떤 바티칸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일했던 사람이 자기는 어려서부터 목사였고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고 또 자기 어머니가 너무 아파서 어머니를 낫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들어주시지 않았다. 그리고 자기가 교황청에서 20년 넘게 하루에도 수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방문하고 그 방문한 사람들이 갖가지 소원들을 청하지만 그 중에 단 하나도 이루어진 것을 보지 못했다. 그래서 자기는 교회를 떠났다. 도대체 하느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느님을 장사꾼으로 만드는 거죠. 우리의 기도나 우리의 착한 행실이 일종의 돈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아준다고 했을 때 그 행실이란 다름 아닌 믿음의 삶입니다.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한, 예수님께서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했을 때에 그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을 살지 않는 한 우리는 결코 하느님 나라를 맛볼 수 없습니다. 성당에 다니지 않아도 착하게 사는 사람들은 부지기수입니다. 아니, 어쩌면 우리보다 더 착하게 살지도 몰라요. 자기를 억눌러 가면서 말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청하는 것은 우리가 매우 약하고 부족하고 보잘것없다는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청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신다는 것, 그리고 그 방법은 우리의 생각과는, 우리의 기대와는, 우리의 계획과는 다를 수 있다는 것, 그것을 믿는 삶이야말로 올바른 행실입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법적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윤리나 도덕이나 법 같은 것들은 정말 정말 하찮은 거예요.
가끔은 그런, 저도 이제 시골에 있을 때 아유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있었잖아요. 생각해보면 제가 그 어렸을 때도 늘 그러면 무법자인데, 그잖아요. 법 없이도 살 사람이면 무법자잖아요. 뭐 무법자 그러면 생각나는 거는 우리 대개 아무렇게나 사는 사람을 무법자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거하고 이거하고 통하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는 굉장히 이렇게 고상한 또는 굉장히 도덕적인 사람들과 매우 방탕한 사람들은 큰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우리는 우리가 불림받은 대로의 삶, 지금 여기에 여러분들이 와 있는 이유에 근접한 삶이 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 끝.